오늘은 나를 반기시는 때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구약의 예레미야 선지자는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물론 성경에 눈물의 선지자다라고 직접적으로 대놓고 이야기한 건 아니지만 예레미야서를 쭉 읽어보니까 예레미야가 너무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그래서 고통스럽고 해서 눈물이 마르지 않아서 그래서 그렇게 불렀습니다. 눈물의 선지자다. 하나님이 어떤 명령을 내리실 때 그 명령을 듣는 선지자들이 모두가 다 기쁜 마음으로 즐겁게 명령을 따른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선지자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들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 명령이 떨어지면 무조건 기쁜 마음으로 그냥 소풍 가듯이 갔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들도 우리와 똑같습니다. 싫은 소리는 다 하기 싫은 거예요. 너무너무 계속해서 싫은 소리를 해야 되니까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또 가라고 하면 또 이야기해요. 또 가라고 하면 또 이야기해야 되고, 왕들이 바뀔 때마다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니까 나쁜 소식을 어쩔 수 없이 전해야 되는 그 마음은 절대로 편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은 그냥 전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하기만 하고 그냥 돌아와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전하다가 매를 맞기도 하고 비난과 조롱을 당하기도 하고 감금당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을 겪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면 벌써 한숨부터 나오죠. 야, 이번에는 가면 내가 무슨 고난을 당할까? 가면 뻔히 내가 또 맞을 수도 있는데 라는 거죠. 핍박을 당하고 감금당할 수도 있는데 이것을 감수하고 가야 되니까 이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아마 이렇게 한 번쯤은 생각해 봤을 겁니다. 내가 선지자만 아니었으면, 하나님의 명령만 아니었더라면 당하지 않아도 될 이런 고통을 내가 겪게 되니까 또 명령이 떨어지면 가기 싫어도 어쩔 수 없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울었습니다. 그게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요나도 마찬가지잖아요. 요나도 기쁜 마음으로 가지 않았습니까? 내가 물에 빠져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 명령을 전하러는 안 가겠습니다. 그게 요나잖아요. 아마 예레미야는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아, 내가 도대체 무슨 부귀영화를 누려보겠다고 이런 고통을 당해야 되는가. 아마 예레미야의 심정일 겁니다. 어제 우리 경기 동지방에 속해 있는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축구대회가 있었습니다. 축구대회라고 해서 막 11명씩 모여서 하는 게 아니라 5명씩 한 경기가 운동장의 4분의 1 정도 되는 사이즈에서 하는데요. 이 대회 취지가 뭐냐면 축구를 좋아하는 친구들, 교회 다니지 않는 축구를 좋아하는 친구들을 이 대회를 열어서 교회에 나오게 해서 이 주일학교를 활성화시키는 데 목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승패보다도 친구들을 데려오게 해서, 그리고 얘네를 즐기고, 그리고 행운권 추첨도 하고, 막 먹는 거 먹을 거 쿠폰도 날려주고 자전거도 막 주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이제 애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오는 거죠. 그러면서 재밌네 라고 하면서 어떻게 하든 주일학교를 살려보겠다라고 하는 좋은 취지입니다. 뭐 한 팀당 5명씩 10명이서 4분의 1 경기장에서 뛰니까 그래도 애들이 작으니까 굉장히 넓습니다. 근데 저도 여기에 주최 측이 있기 때문에 5경기의 심판을 보고 왔습니다. 그런데 요즘 아이들은 축구 중계도 많이 보고 또 경기도 직접 많이 뛰다 보니까 규칙을 참 잘 알고 있어요. 또 아이들이 규칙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지능적으로 손을 좀 쓸 줄 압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손으로 공을 친다 만진다가 아니라 상대와 몸이 이렇게 밀착됐을 때 은근히 손으로 밀거나 잡거나 당기거나 이런 행동들을 굉장히 잘합니다. 근데 이상하게 그런 것들은 잘 배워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어려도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닌 거예요. 잘못하면 경기가 굉장히 악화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또 경기장은 넓고 선수가 적은데 공격수 하나가 저쪽 상대방 골대 앞에 붙어 있으면 경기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심하지 않으면 놔두고 심한 옵사이드는 다 봤습니다. 옵사이드가 뭔지는 <laughs> 아실지 모르겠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이 서로 얘가 먼저 밀었어요, 얘가 먼저 잡았어요 라고 하는 항의가 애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조금 아이들이 저를 보면서 막 이러는 거야. <laughs> 저를 보면서 referee 막 이래요. 애들이 어디서 보고 배워가지고 그래서 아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초등학교 4학년짜리가 그러고 막 6학년짜리가 그러고 그렇게 하는 거지. 그럼 저는 막 웃으면서 막 이렇게 하고, 저는 나름대로 제가 심판 자격증은 없지만 나름 심판을 잘 봅니다. 아주 객관적으로 굉장히 잘 봐요. 어느 한편에 치우치지 않게 좀 이쪽을 조금 봐줬으면 이쪽도 조금 유도리 있게 봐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경기장 안에서는 자꾸 아이들이 항의하죠. 근데 경기장 밖에서는 아이들을 데려온 어른들의 항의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 어른이 누굴까요? 교사 또는 목회자, 이런 분들의 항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그래도 어떻습니까? 제가 늘 웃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불쾌감을 표시하지 않으면서 웃으면서 차근차근 설명하고 무마해주고 설득하면서 이렇게 경기를 계속 이끌어 왔습니다. 그래도요, 제 속은 어떨까요? 야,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려보겠다고 여기서 심판 보면서 내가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는가.
같은 지방의 소속이지만 우리 교회도 아니고 그 교회들은 또 주일학교가 있는 교회니까 어찌됐건 우리 교회보다 규모가 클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교회의 주일학교 부흥을 위해서 제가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가서 이천에서 했거든요. 가서 뭐 밥도 못 먹고 심판을 5경기나 봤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게 하고 왔는데 말 그대로 부흥하기 위해서, 부흥시키기 위해서 제가 봉사하는 거잖아요. 근데 믿지 않는 아이들이 축구하러 왔다가 교회에 좀 정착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으로 갔던 거잖아요. 하지만 내가 굳이 거기에 관여하지 않으면 듣지 않아도 될 말을 거기서 듣는 겁니다. 조그만 꼬맹이들한테, 심판한테 너무 편파적이라고 막 그러고 막 그냥 그러는 거예요. 제가 목사인지 뻔히 알고 있는데 <laughs> 아이들이 그런 겁니다. 우리 신앙의 길이 때로 그런 것 같아요. 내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면, 내가 예배자가 아니라면, 그리고 내가 믿는 분이 하나님만 아니라면 굳이 듣지 않아도 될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그래요. 가정 안에서도 그렇고요. 일상생활에서도 그렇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들어야 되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양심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신앙적으로 양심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남들은 세상 왜 그렇게 사냐고 오히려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나는 교통법규를 지키려고 하는데 하나님 안에서, 그런데 사람들은 뒤에서 아이고 뭘 그런 걸 다 지키고 있냐고 이야기하면서 빵빵거리죠. 나는 그 사람에게 사랑으로 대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그 사람이 나를 소위 호구로 여겨가지고 나를 공격하고 나를 무시하고 이런 경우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신앙인만 아니라면 그런 일들을 겪지 않아도 되는데, 근데 그런 일들을 겪는 거예요. 정말 아우 내가 진짜 하나님만 아니면 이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신앙생활을 어느 정도 적당히 할 때는 그런 어려움과는 상관이 없었는데, 하나님을 내가 더 사랑하게 된 어떤 계기가 있어서 내 마음이 더 뜨거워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더 감격할 때가 있고, 또 어쩔 때는 계기가 있어서 영혼을 구원해야겠다라는 그런 열정이 막 끌어올릴 때가 있고요. 하나님께는 내가 적당히 해드릴 수가 없어서 또 뭔가 더 열성을 품다 보니까 그냥 평범하게 신앙생활 할 때하고는 다른 뭔가 또 다른 심한 비난이나 비판이나 조롱이나 모욕이나 심지어는 폭력까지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냥 내가 평범하게 신앙생활하면 안 겪어도 될 것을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오히려 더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시편에 다윗이 그런 어려움을 겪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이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표현했냐면요.
내 영혼까지 물들이 흘러 들어왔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물을 먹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그냥 벌컥벌컥 식도로 넘어가는 물 말고 폐로 넘어가는, 기도로 넘어가는 물. 저도 초등학교 4학년 때 지난번에 한번 사진으로 보여드렸던 그 둠벙 있잖아요. 이 둠벙에서 수영을 하다가 그때 한번 물을 먹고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조그만 애가 처음으로 거기 오는데 그 동네 형아들이 나를 놀려보겠다고 일부러 깊은 데로 날 자꾸 믿고 다 따라오라고 자꾸 끌고 가더니 쑥 놓고 그냥 빠져나오는 거예요. 어떡합니까? 수영도 할 줄 모르는데. 그래가지고 물을 실컷 먹고 죽을 똥 살똥 할 때 그 형이 나를 건져서 밖으로 꺼내놓고 <laughs> 제가 기침하는 걸 보면서 좋아라고 박수치면서 <laughs> 그런 모습들이 생각이 납니다. 이 물이 폐로 들어가면 고통스럽습니다. 고통스러워요. 정말 숨을 쉬고 싶은데 공기 대신에 물이 들어왔을 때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다윗은 시인이죠. 그래서 이것을 기가 막히게 표현하는 거예요. 물들이 폐로만 들어와도 너무너무 고통스러운데 물들이 내 영혼까지 들어왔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 이 상황이 얼마나 기가 막힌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숨을 쉬어야 되는데 또 영혼의 호흡을 해야 되는데 그 호흡을 방해하는 물이 폐로 들어와 버려서 호흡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다 보니까 너무너무 피곤하다, 목이 마르다. 하나님을 너무너무 간절히 바라보다 보니까 시력이 나빠져 버렸다, 눈이 노화되었다 라고 아주 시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다라는 이 표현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피곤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어떻게 하나님께 부르짖는데 피곤할 수 있어? 하나님 늘 새 힘을 주시는데. 이거는 결과적인 거예요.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새 힘을 넣어주시는 거죠. 그렇지만 피곤이 먼저예요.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다 보면은 정말 부르짖는 것이 피곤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느라 피곤하다. 이게 지금 다윗이 표현한 거예요. 폐가 건강해야 숨을 잘 쉴 수가 있는데 이 영혼의 숨, 영혼의 호흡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다윗이 지금 피곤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때로 이렇게 말씀하는 분이 있습니다. 목사님, 이제 기도하느라 너무 지쳤어요. 이런 경험은 여러분 해보셨지요? 너무 오래, 너무 간절히 기도하다 보면 정말로 기도하느라 피곤하다라는 말이 공감이 됩니다.
아무리 기도하고 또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할 때, 그리고 그 기도의 세월이 오래되었을 때 피곤을 느껴버려요. 아, 이제는 이 기도를 또 해야 돼? 생각만 해도 피곤한 겁니다. 내가 일을 하러, 노동을 하러 가야 되면 하루하루 노동을 할 때 그 노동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내일도 또 해야 되고 모레도 또 해야 돼. 그럼 오늘 아침 눈 뜨면 아, 그러니까 일하러 가기 싫다, 피곤하다. 그런 것처럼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기도를 하긴 해야 되는데 너무너무 피곤해버린 거죠. 근데 오늘 시편 69편에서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짖는 데는 뭔가 이유가 있었습니다. 9절 말씀에 보면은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이걸 저는 처음에 그냥 읽으면서 아, 하나님의 집을 위해서 너무 열성을 내다 보니까 그 열성이 오히려 나를 삼켰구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원어를 쭉 보니까 이거는 주님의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완전히 장악했다라는 긍정적인 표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열정이 오히려 나를 망하게 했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나를 완전히 사로잡았어요. 아주 정말 특심이라는 거죠. 정말 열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열심을 냈는데 이 열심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에서 열성이라는 단어가 단순한 열심 이걸 말하는 것이 아니고 시기, 불릴 듯 일어나는 질투 이런 것을 연상해서 그 정도의 수준의 열정을 말하는 거예요. 불릴 듯이 일어나는 그런 질투심처럼 일어나는 어마어마한 그런 마음이 주의 집을 위하는 마음이 나에게 가득 차 있는 상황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얼마나 열정적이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랬더니 오히려 하나님을 비방하는 비방이 나에게 돌아왔다. 열심이었는데 오히려 비방이 나에게 돌아왔다. 또 10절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애통하기도 하고 엉엉 울기도 하고 때로는 금식하기도 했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오히려 욕을 했다. 애곡하고 금식하지 않으면 욕먹지 않았을 텐데 오히려 그랬더니 더 욕을 먹었다는 거예요. 또 때로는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다. 이게 뭘 이야기했나요? 근신하는 거잖아요. 근신하는 겁니다. 경건하게 절제하고 이렇게 했더니 그들의 말거리가 됐어요. 그들이 차를 마시면서 또 회사에서 뭐 탕비실에서 자기들끼리 서로서로 이야기하면서 자꾸 그걸 흉을 보는 겁니다. 가십거리로 삼는 거죠. 12절에 성문에 앉은 자, 이것은 성 앞에 앉은 자는 그냥 앉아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거기가 모든 소식통이거든요. 거기서 모든 소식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거기에 주막도 있고, 그건 물론 주막 우리나라 표현이지만 그런 거거든요. 거기서 시장 저작거리가 들어가는 성문이 거기에서 사람들이 앉아가지고 3, 3, 5 앉아가지고 다 비난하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술을 마시면서 그냥 안주거리로 삼는 거예요. 이 다윗에 대해서 안주거리로 삼는 거예요. 온통 그런 비방을 하고 있는 거죠. 즉 다윗이 만일 애초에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없었다면 어땠을까요? 그런 열정이 없었다면, 그 열심이 자기를 완전히 사로잡는 그런 상황이 없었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거나 금식하거나 절제하거나 자신을 낮추지 않았으면 그러면 어땠을까요? 그러면 이런 비방도 없고 고난도 없고 남들에게 흉도 안 되고 왕따 당하지도 않고, 그러니 차라리 하나님께 부르짖지도 않았을 것이고 계속해서 부르짖느라 피곤할 일도 아마 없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다 보면 실제로 피곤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정말 소수가 움직입니다. 소수가 움직여요. 늘 교회에 어떤 일이 있으면 늘 마음을 두는 분이 있어요. 아, 내가 안 하면 할 사람이 없는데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느 모임에나 다 그래요. 집안일도 그렇고 교회 일도 그렇습니다. 뭐 한국 교계도 마찬가지예요. 아, 우리 교회가 안 하면은 누가 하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게 헌신이 피곤으로 다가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피곤에 대해서 뭐라고 하자는 게 아닙니다. 그 피곤은 당연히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다윗이 그랬다는 겁니다. 다윗조차도, 이 위대한 다윗조차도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다 보니까 실제로 피곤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소리도 누군가에게 싫은 소리를 듣기 전에는 그래도 그나마 견딜 수가 있습니다. 아, 내가 해야 되는데 나 안 하면 누가 하지? 라는 생각도 남에게 싫은 소리 듣기 전에는 그래도 내가 감당할 수 있어요. 내 마음 추스리면 되겠지. 그런데 만일 사람들이, 아니 누군가 단 한 사람이라도, 한 사람만이라도 내 열심을 흔드는 그런 말을 해버리면 순식간에 무슨 일이 벌어지나요? 내 영혼이 힘들어진다. 내 영혼이 심각하게 힘들어져서 정말 폐해가 아니라 내 영혼에 물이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숨을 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동안에는 피곤한 줄 모르고 정말 열심히 달렸는데 그 한마디 듣는 순간 그 피곤이 엄청나게 심해집니다. 피로가 너무너무 심해져요. 내가 뭐하러 그렇게 해서 그런 소리를 들었지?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이 소리 듣자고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던가 라고 하는 자괴감이 몰려오게 되고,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다 내려놓고 그냥 헌신의 자리를 떠버립니다. 뭐 내가 그냥 안 하면 그만이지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이 피곤 속에서 소망을 품게 하는 한마디를 남깁니다. 이 말은 다윗이 그냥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13절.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여러분, 이 말씀은요, 대반전의 말씀인 거예요. 앞에서 1절부터 12절까지는 정말 다윗의 힘든 그런 심경이 고스란히 다 담겨 있습니다. 정말 힘들어 죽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 부르짖느라고 피곤하고 목이 마르고 또 하나님을 하도 많이 바라보느라고 눈이 쇠하고 신앙의 열정 때문에 오히려 역효과가 나서 돌아오는 그런 상황 속에서 무수한 원수들로부터 계속 미움을 당하고 부당함, 그리고 모함, 누명, 폭력까지 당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반기시는 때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반기신다. 그래, 수고했어. 하나님이 반기시는 때, 세상 아무도 아무도 반기지 않아도 그동안 힘든 상황 때문에 잊고 있었던 사실이 있는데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반기고 계시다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에 이 다윗의 기도의 방향이 바뀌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하는 그 마음 자체가 완전히 바뀌더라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비유 속에서 집을 나갔던 둘째 아들이 있었죠. 둘째 아들은 집을 뛰쳐나오는 순간 아버지를 잊어버렸어요. 머릿속에서. 그냥 그 돈 쓰느라, 그동안 하지 못했던 것 다 하느라 아버지를 잊어버렸습니다. 물론 탕자는 그렇게 자기가 즐기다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근데 이 고난이 어떤 아버지의 일을 하느라 당하는 고난은 아니죠. 그냥 말 그대로 허랑방탕하다가 당한 고난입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등졌기 때문에 찾아온 고난이었어요. 그렇더라도 이 탕자가 어느 순간에 꼭 필요했던 순간이 있었죠. 그게 뭔가요? 아, 맞다. 내 아버지가 계시지라는 것을 떠올렸다는 거예요. 아, 맞아. 내가 잊고 있었는데 내 아버지 집이 있구나. 내 아버지 집에는 종들이라도 몸은 피곤해도 그들은 마음껏 먹고 편안히 살고 있지 않느냐. 내 아버지가 있구나라고 순간 떠올랐다는 거예요. 근데 그 떠오름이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다윗이 지금 하고 있는 말이 그거예요. 힘들어 죽겠다고만 그냥 하나님께 차라리 하나님 이거 하나님 일 아니면 내가 당하지 않아도 될 고난을 내가 왜 이래야 되나요? 라고 계속 하다 보니까 기도하느라 피곤해가지고 지쳐있는데 그때까지는 잊고 있었어요. 그냥 하나님의 내가 원망의 대상, 손가락질의 대상, 그냥 하나님께 그냥 막 쏟아대는 그런 대상이었는데 어느 순간 아하, 하나님이 나를 반기시는 때가 있는데 라는 것을 떠올렸다라는 것입니다. 탕자도 아버지를 떠올리고 아버지의 집에 종으로라도 살아가야겠다라는 깨달음이 있었듯이 하물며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받는 어려움이 있다고 한다면 꼭 우리에게는 이런 깨달음이 필요하다. 아하, 하나님이 기뻐하고 계시지. 아하, 하나님이 환하게 품어주시지 라고 하는 것을 어느 순간 정신 차릴 필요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맞다. 나에게는 나를 반기신 하나님. 내가 이 사실을 깨닫고 돌아가기만을, 그때만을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지. 적어도 하나님 앞에 더 서보려다가, 빛과 소금으로 살아보려다가, 하나님 말씀 안에 확고한 신앙의 주관을 갖고 살아가려다가, 또 영혼을 구원해 보려다가, 말씀대로 신앙생활 해보려다가 당하는 그런 고난 때문에 상심하고 영혼이 피곤하고 지쳐있다면, 여러분, 나를 반기시는 그 하나님의 환한 미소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은 모르지만 이 세상에 가장 인자한 미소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반기고 계시다. 반드시 그때가 있다. 반드시 그때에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많은 인자와 그리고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신다라는 고백이 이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에서 오늘 이 본문에서 13절 후로 쭉 내려가다 보면 결국은 피곤이 기쁨으로 찬양으로 경쾌한 찬양으로 바뀌게 되죠. 경쾌한 찬양으로 바뀌게 돼요. 반기시는 하나님 그분을 깨닫고 그 품 안에 내 몸을 던졌더니 피곤이 어느 순간 물러가게 되고 즐거움이 넘쳐나는 그런 반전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이왕이면 이렇게 하나님이 반기신다는 것을 깨닫는 그 날이 어쩌다 한 번이 아니라 매일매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다가 겪는 비난은 정말 뜻하지 않게 수시로 일어났기 때문에 그래요. 나를 반기시는 하나님을 매일매일 떠올리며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장인 68편 있습니다. 68편도 다윗의 시고요. 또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전형적인 찬송시입니다. 근데 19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짐을 달라고 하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짐을 그냥 아무 때나 대중 없이 짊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오늘치 짐을 맡겨버리면 그걸로 끝이고, 다음날 아침이 되면 날이 밝았네, 또 너희가 짊어지고 있는 오늘치 짐을 나에게 다오라고 하는 분이세요. 매일매일 어제 건 해결했고 오늘치 또 짐 줘, 내가 짊어질게, 이렇게 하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침이 되었구나, 또 줄래? 라고 하는 겁니다. 기도 제목을 어느 날 한꺼번에 몰아서 하나님께 맡기거나, 혹은 내가 피곤이 쌓이고 쌓이고 찌들고 찌들었을 때 그때 하나님께 그냥 모아서 큰 짐을 안겨드리지 말고 조금 쌓였을 때 바로 풀고, 조금 쌓였을 때 바로 풀고. 여러분, 피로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피로는 그날 그날 풀면 누적이 되지 않아요. 근데 누적이 되면 그만큼 회복도 더딥니다. 그러면 부르짖느라 피곤해버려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매일매일 하나님께 그 피로를 쌓아놓지 말고, 쌓게 하지 말고 그거를 매일매일 맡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성도라서 겪는 어려움이 있다면 하나님은 매일매일 대신 짊어지시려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해요? 환한 미소로 나를 반기면서, 야, 너 오늘도 또 짐 가져왔네? 도대체 얼마나 자주 가져올래? 아우, 지긋지긋해. 제발 좀 개선 좀 해라. 이게 아니에요. 매일 가져오면 오, 가져왔어. 다음날 가져오면 오, 가져왔어. 오, 가져왔어. 이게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하나님은 원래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그때그때마다 그냥 쌓아두지 말고, 어제 거, 그제 거, 더 오랜 과거 이런 것들 다 쌓아두지 말고 오늘 하나님께 마치 처음 나가는 사람처럼, 어제 것까지 하나님 다 그냥 해소된 거 다 알고 있으니까 처음 하나님 만나는 사람처럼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에서 필요합니다. 매일매일 나를 반겨주시는 분. 그러니까 다윗이 말하는 하나님이 나를 반겨주시는 때가 그 텀이 짧으면 짧을수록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반겨 맞아주신 때가 짧으면 짧을수록 우리는 늘 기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를 반기신 하나님 앞에 내가 신앙생활하느라 힘들고 어려워도 때로는 조롱당하고 모욕당하고 그렇더라도 그 피곤을 하나님께 다 매일매일 쏟아놓아서 반겨주신 하나님의 품 안에서 정말 늘 평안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환한 미소, 정말 환한 미소를 떠올리며 아침 눈 뜰 때마다 또 하루를 마칠 때마다 그분께 나의 모든 짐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무사히 넘어갔어도 내일 내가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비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 짐, 피로가 쌓이기 전에 그날 하나님께 맡겨드리기 원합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우리 하나님께, 그리고 나를 반겨주시는 그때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 우리가 늘 기쁨과 평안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